여러분, 전재수 장관이 통일교로부터 돈과 시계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제가 돌았습니까? 돈 받고 시계를 받게. 서른 살 이후로 시계도 안 찼다는 겁니다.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통일교는 언론사도 있고 정치권 네트워크도 가진 초대형 조직입니다. 만약 민주당과 진짜 유착이 있었다면 특검이 시작되고 압수수색 위기가 오던 그 순간 그들이 가장 먼저 언론에 퍼뜨렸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런 정황은 단 하나도 없었죠. 최근 갑자기 민주당과도 가깝다는 주장? 솔직히 말해 방어적인 물타기에 가까워 보입니다. 민주당이 통일교 프락치를 구분하기 어려웠던 건 사실입니다. 정치권은 누구나 단체의 상을 받고 행사에 초청받습니다. 그걸 모두 유착이라 부르는 건 억지죠. 전재수 장관은 공직 부담을 막기 위해 스스로 사의를 냈습니다. 오히려 숨길 게 없다는 강한 신호죠. 결론! 민주당 유착 프레임은 현실적 근거가 없다. 수사는 사실 그대로 가야 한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